안녕하이소. 오늘은 더덕구이를 할 기라예. 더덕 300g 준비했습니다. 더덕이 이게 주름주름 지고 울퉁불퉁한 사이로 모래나 흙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. 그래서 물에다가 담갔다가 씻어야 되겠지예. 여기 재료 다 나왔습니다. 이 레시피대로 하시면 확실히 맛 성공할 끼고 아주 맛있는 그런 더덕구이가 됩니다. 일단은 더덕을 깨끗이 씻었지에 주름주름진 사이를 좀 신경 써서 껍질을 벗겨내면 먹을 때 찌걱찌걱 그 모래 씻는 그런 거 없을 겁니다. 껍질은 대충 벗겨도 되겠지만 그 주름진 곳만 신경 써서 껍질 벗겨도 되겠지. 더덕은 껍질째 먹어도 좋습니다. 일단은 더덕 감기나 기침, 폐에 안 좋으신 분 가래 끼고 그러면 아주 좋은 그런 건강식 재료 맞지? 이게 다 껍질 벗기고 한번 씻어서 이제 0.4mm 두께로 저며 썰어야 되겠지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칼등이나 고기망치, 그 돈가스 망치 있지, 살짝 두드렸습니다. 터지지 않게만 칼등으로 살살 이렇게 두들겨줘도 좋지. 여기에다가 이제 간장 소스를 한번 쫙 재워줘야 됩니다. 살짝 뿌려서 한 10분간 방치해두면 그 쓴맛이 약간 사라집니다. 그런 작용도 있지만 더 맛있게 하기 위해서 간장 소스 참기름 넣고, 간장이 좀 짜다 싶으면 매실청을 한 수저 정도 섞어서 해도 되겠지. 아니면 정종이나 미림 둘 중에 한 가지 넣어도 되겠고, 저는 여기다가 매실청만 넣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쫙 뿌린 다음에 한 10분간 방치해 줍니다. 자, 이제 고추장 양념 소스를 만들고 있습니다. 여기에다가 준비한 자, 레시피대로 다 섞어야 되겠지. 물엿과 설탕, 깨소금도 듬뿍 넣고 고추장 2숟가락 넣고, 자, 요래요래 잘 섞으면서 설탕이 녹도록 일단은 저어줘야 되겠지. 자, 참기름까지 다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쪽파 있으면 쪽파나 대파, 저는 대파를 사용했는데 아주 가늘고 채 썰듯이 가늘게 썰어서 다져서 지금 마늘이랑 같이 섞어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간장 소스 바른 더덕 위에 고추장 양념을 위에다가 쫙 뿌려야 줍니다. 발라줘야 되겠지. 그리고 한 3-40분간 숙성을 시켜줍니다. 그 맛있는 고추장이 싹 배이면서 양념도 더 맛있게 어우러지고, 그래서 더 맛있는 그런 더덕구이가 되겠지. 맞지? 이렇게 3-40분간 이제 방치해 둡니다. 그리고 양념 소스를 해서 항상 간을 보아야 됩니다. 짠지 싱거운지, 너무 짜도 안 되지. 자, 종량 호일 위에다가 기름을 바르고, 이번에는 오일 바른 다음에 이번에는 그 오븐기로 굽기로 했습니다. 저 후라이팬에다 해도 되지만, 후라이팬에다 구워도 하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식용유 살짝 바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얹어서 이렇게 겹으로 하면 안 되고 그냥 한 줄씩 쫙 펴서 구우면 되겠지. 이것도 역시 한 줄로 켜켜로 하지 말고 한 줄 해서 쫙 펴서 구워야 됩니다. 맞지? 빈틈없이 쫙 지금 펴서 국물까지 쫙 올린 다음에 팬에다가 구워도 되겠지예. 굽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확실히 국물을 끼얹으면서 해야 그지에 맛있는 국물 스며들면서 그리고 또 그 맛있는 국물 뭐 버리면 안 됩니다. 쫙 위에 해서 그래야 쫄면서 구워집니다. 그래야 더 그리고 훨씬 더 맛있겠지. 자, 이렇게 반질반질한 그렇게 잘 숙성된 걸 이제 오븐기에서 한 요즘 그지에 아주 28번 자동으로 나와 있더라고요. 더덕구이 28번 눌렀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번 굽는데 7분 30초 걸리는데 두 번 했더니 너무 쫄깃쫄깃하면서 아삭아삭하고 그래서 한 14분 정도 구웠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 국물도 잘 졸았고 예. 자, 그릇에 담아서 통깨나 잣가루 자, 얹어주면 되겠지.
찐이show.
찌시오. 너무너무 맛있는 그런 더덕구이 해봤습니다. 밥 반찬에도 좋고예, 술안주에도 딱이겠지예. 맛있는 더덕구이 아삭아삭하면서 쫄깃쫄깃하면 맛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 좋아요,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